자, 오늘은 쉼표를 할 건데요. 자, 맨 첫 강에서 음표랑 쉼표는 조금 했었습니다. 근데 쉼표 그려보는 거는 해보질 않았어가지고요. 쉼표를 좀 종합적으로 정리할게요. 자, 쉼표를 그리실 때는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요 셋째 줄에다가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아무데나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요렇게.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요렇게 되겠죠. 정확히는 요렇게 그리는 겁니다. 밑에 이렇게 선 없이 요렇게 요렇게. 자, 2분 쉼표는 두 박자죠? 2분 음표랑 같습니다. 두 박자. 그리고 4분 쉼표를 그려볼 건데요. 4분 쉼표도 아무데나 그리는 게 아니라 요 두 번째 줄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셔야 돼요. 여기서 요렇게. 그래서 밑에서부터 또 위로 요렇게 그리셔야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요. 자, 4분 쉼표는 한 박자죠? 4분 음표랑 같아요. 한 박자. 자, 온쉼표를 그릴 건데요. 온쉼표는 몇째 줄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넷째 줄에 그려주셔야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가 되겠죠? 요렇게. 그렇다면 이제 요렇게, 이제 줄 없이 요렇게, 요렇게. 자, 온쉼표는 몇 박자? 네 박자죠? 온쉼표랑 온음표랑 같죠? 네 박자. 자, 그 전에 다 했던 거니까 한 박자씩. 얘 하나하나 모여서 두 박자. 두 개, 두 개 모여서 네 박자. 그죠? 자, 그럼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여기 요렇게 모자에 점이 붙어 있어요. 그럼 모자는 2분 쉼표죠? 그러면 두 박자죠? 요 점은 뭐라고 했죠? 원래 여기 있는 거에 반을 더 붙여준다고 했어요. 그럼 점 2분 음표. 아, 2분 쉼표. 점 2분 쉼표는 몇 박자가 돼요? 세 박자가 되죠?
자, 쉼표입니다. 점 2분 쉼표 세 박자. 됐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2분 쉼표 두 박자에 여기는 뭐가 될까요? 4분 쉼표 하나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총 세 박자가 되겠죠? 요건 온쉼표 하나, 둘, 셋, 넷. 원래 점선으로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일까봐 제가 우선 실선으로 합니다. 여기 한 박자가 있죠? 그럼 네 박자가 되려면 여기 두 박자, 2분 쉼표 두 박자가 들어가고 4분 쉼표 한 박자가 들어가면 총 네 박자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온쉼표 네 박자인데 여기 두 박자가 있죠? 2분 쉼표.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2분 쉼표 두 박자가 들어가겠죠? 여기는 2분 쉼표 두 박자. 그럼 여기 4분 쉼표 한 박자, 한 박자 하면 되겠죠? 여기도 세 박자인데 점 2분 쉼표 세 박자인데 그럼 4분 쉼표 하나, 4분 쉼표 하나, 4분 쉼표 하나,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도 온쉼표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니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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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되겠죠? 쉽죠? 여기도 2분 쉼표 두 박자, 두 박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온쉼표 네 박자가 되겠죠? 4분 쉼표 한 박자랑 2분 쉼표 두 박자랑 그럼 세 박자죠? 그럼 점 2분 쉼표죠? 그리고 총 네 박자면 온쉼표, 세 박자면 또 점 2분 쉼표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피아노 치러 갈게요. 높은 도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같이요. 둘, 셋, 넷. 둘, 셋, 넷. 자, 또 다시 높은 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같이요. 둘, 셋, 넷. 둘, 셋, 넷. 다시 또 높은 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솔. 둘, 셋. 솔, 둘, 셋. 같이요. 하나, 둘, 셋. 둘, 셋. 자, 이제 악보 보시고 10번 연습합니다.